네, 안녕하세요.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. 당구를 치는 동호인이라면 누구나 정말 화려한 예술구를 치고 싶지만 당점, 두께, 수구의 형태 등 어려운 부분이 많아 시도가 꺼려졌는데요. 김빠따가 이러한 포인트를 잡아내서 방법은 알고 예술구를 치자는 취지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물론 방법을 안다고 다 되진 않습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일적구를 맞고 나서 공이 점프가 되어야 유리합니다. 그립을 순간 확 잡아주세요. 수구가 앞으로 진행하는 힘이 죽으면 안됩니다. 상단 당점 확실히 살려주세요.
Hemen yaptım ikinci de işte.
원쿠션까지 도달할 때 속도가 없는 상태에서 회전을 극대화하게 되면 스쿼트 현상으로 이적구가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대로 속도만 너무 빠르면 회전이 발생될 시간이 없어 각도를 맞추기가 힘듭니다. 속도 조절이 관건입니다. 한 시간 정도 쳐봤는데 저는 흉내만 나고 안 되더라고요. 세이기너 형님은 대단한 분입니다. 이 정도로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난 큐 스피드가 필요한 공입니다. 원쿠션에서 투쿠션 진행 시 끌림이 유지되어야 합니다. 제일 중요한 점은 끝까지 많은 회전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저는 안됩니다. 최선을 다했어요.
Müthiş bir radyo attı bu arada.
우선 키스가 나는 두께를 정확히 설정 후 순간 땅 하고 때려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
두툼한 두께로 일적구를 치고 나서 살짝 밀림이 있어야 코너로 들어가는 각도도 잡을 수 있습니다. 넣어치기입니다. 두툼한 두께를 겨냥하고 빠른 스피드와 하단을 이용하여 순간 많은 끌림이 발생해야 합니다. 하단을 칠 때 잘 안 끌리시는 분들은 엄지와 검지를 평소보다 더 세게 잡은 상태에서 치시는 것이 팁입니다. 촬영을 하면서 세이기너 형님의 공은 역시 함부로 따라치는 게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됐네요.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여러분도 구장에서 따라해 보시면 제 기분을 조금은 이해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. 예술구는 끝나지 않습니다. 이 편 기대해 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